안녕하세요. 가봄TV입니다. 오늘은 래미안 용산 더 센트럴을 소개하겠습니다. 삼면 개방형으로 빛이 가득히 들어오는 화창한 거실입니다. 넓은 공간 활용을 위한 높은 천장고를 적용했습니다. 지하철 사 호선 신용산역과 아파트 상가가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태리산 고급 원목마루를 시공하였으며 매력적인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천연 화강석 상판에 아일랜드 바가 거실과 오픈된 형태로 위치해 있으며 넉넉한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 거실과 주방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과 붙박이장, 인덕션, 냉장고 등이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외부에서 노출되지 않은 밀폐형 주방으로 냉장고의 위치와 싱크대가 마주보고 있는 구조입니다. 주방에서 요리할 때 냄새가 집안 전체로 퍼져나가지 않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음식물 처리기와 세탁기가 위치해 있습니다. 마스터룸은 직사각형 구조로 유일하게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 래미안 용산 더 센트럴 A동의 모습이 보이는 베란다입니다.
욕실 바닥에는 고급 이태리산 수입 타일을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피곤한 몸을 풀 수 있는 월풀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은은한 간접 조명으로 안정감 있는 복도입니다. 거실에는 원목마루, 나머지 침실에는 모두 온돌마루를 시공했습니다.